네, 안녕하세요. FC팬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25-26 시즌 아스날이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토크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일단 이번 시즌 아스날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냥 미쳤습니다. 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서 1위를 달리고 있는데 중요한 건 결과는 둘째치고 경기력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이런 말 안 하는데 모든 게 거의 다 완벽합니다. 다만 최전방 공격수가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현재 아스날이 최전방 공격수 문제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성적이 정말 좋아서 이번 시즌 아스날이 리그 우승을 하는 거 아니냐 하고 있는데 항상 아쉽게 리그 우승을 놓쳐서 이번에도 리그 우승 못하지 않겠냐 할 수 있는데 아스날이 이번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우승이 가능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공수 밸런스입니다. 축구를 할 때 기본이 공수 밸런스입니다. 왜냐? 공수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아무리 경기력이 좋아도 팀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MLM 라인 시절의 파리 생제르맹과 24-25 시즌 레알 마드리드가 있습니다. 참 이때 파리 생제르맹과 레알 마드리드의 성적 정말 실망스러웠죠. 하지만 이번 시즌 아스날은 공수 밸런스가 되게 좋습니다. 특히 미드필더진의 라이스와 수비멘디 두 선수 활약이 정말 미쳤는 게 라이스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를 보기에는 공격적인 능력이 아쉬워서 라이스와 수비멘디 두 선수가 투볼란치를 보니까 수비 안정감도 좋지만 라이스 선수의 공격 능력이 아스날의 공격시에 수적 우위를 만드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라이스 선수가 6번과 8번 자리를 동시에 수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비멘디 선수의 수비 커버 범위가 되게 넓어서 라이스 선수가 공격 가담을 할 때 수비멘디 선수가 후방 커버를 하니까 아스날의 미드필더 라인이 안정적인 겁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라이스 선수의 롱패스 능력이 말이 안 되는 게 보통 롱패스 성공률이 높지가 않아서 상대 선수가 쉴 수 있는 상황이 있는데 라이스 선수는 롱패스 성공률이 워낙 좋아서 상대가 쉬지를 못하니까 아스날이 체력적인 부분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트피스입니다. 원래 축구에서 약팀일수록 세트피스가 되게 중요한데 아스날을 보면 세트피스가 치트키입니다. 보시면 아스날이 23-24 시즌 이후로 코너킥으로만 36골을 넣으면서 세트피스에서 엄청난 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트피스가 강하면 정말 좋은 게 아무리 경기력이 안 좋아도 무조건 한 골 이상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됩니다. 예를 들면 2023년 U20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이 세트피스에서 3골이 나왔는데 이 3골이 다 결승골이었고 2019 U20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이 결승으로 갈 때도 세트피스 골로 결승에 갔습니다. 이렇게 축구에서 약팀일수록 세트피스가 강하면 골 넣을 기회가 많아집니다. 하지만 아스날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엄청 강팀인데 세트피스까지 강하면 완벽한 팀이 되는 겁니다. 아, 아직은 스트라이커가 좀 문제가 있죠. 요케레스 선수가 빨리 돈값을 해야 하는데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예전 같지 않은 강팀들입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의 맨시티, 리버풀, 첼시 리그 우승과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했던 팀들이 이제는 예전처럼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맨시티 경기력을 보면 굉장히 좋긴 하지만 만약 맨시티에 홀란드가 없었다면 맨시티가 지금 이렇게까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현재 홀란드 선수가 리그 14골로 득점왕을 달리고 있어요. 그냥 홀란드 선수가 맨시티 골을 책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버풀은 시즌 초반에는 괜찮았는데 시즌 중반으로 갈수록 리그 11위까지 떨어지며 엄청난 하락세를 겪고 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이 말하시는 리중딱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첼시는 현재 리그 3위에 있지만 예전처럼 챔피언스리그 우승하고 리그 우승을 하던 압도적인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반면 아스날은 공식 경기 14경기째 무패를 달리고 있고 중요한 건 챔피언스리그에서 경기력이 더 좋다는 겁니다. 그냥 한마디로 아스날이 독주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아스날이 모든 게 거의 완벽하다고 말한 게 괜히 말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 확실히 아스날이 우승할 시기다라는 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 프리미어리그 4연패를 하던 맨시티는 어디 갔나, 24-25 시즌 리버풀은 어디 갔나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아스날의 최전방 공격수 요케레스 선수가 부진을 하고 있지만 아스날이 미드필더에서 압도를 하니까 성적이 좋지 않나 싶은 게 축구에서 미드필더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경기가 크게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솔직히 아스날도 되게 잘하는데 맨시티, 리버풀이 너무 잘해서 두 시즌 연속으로 리그 2위를 했어요. 진짜 이번에는 아스날이 리그 우승할 때입니다. 네, 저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팬분들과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제 영상 시청하시느라 정말 고생하셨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축구 주제를 팬심으로서 재미있는 분석과 토크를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팬심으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